자, 구 번 문제입니다. 이진법의 수로 나타냈을 때 다섯 자리의 수가 되는 십진법의 수는 모두 몇 개인가? 자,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그러면 어, 먼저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이진법이라는 거에서 이가 나올 수 있습니까? 못 나오잖아요. 이진법에는 뭐와 뭐만 나올 수 있다고요? 영과 일만 나올 수 있다고요. 이렇게 생각합시다. 에, 일이 나와요. 자, 그 다음에 십진법이면 뭐가 나와요? 이가 나오겠죠. 그 다음에 뭐 삼이 나오고 사가 나오고 이렇게 갈 겁니다. 그렇죠? 근데 이진법에서는 어떻게 된다고요? 일 다음이 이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, 이게 나오면 안 되니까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자, 자릿수가 바뀌는 거예요. 그럼 십이 되는 거예요. 아, 자, 그 다음에는 십 다음에 뭐예요? 뭐 사실은 뭐 이진법의 수로 얘기하면 이렇게 돼야죠. 자, 그리고 이진법의 수 일, 영 이렇게 읽습니다. 근데 편의상 그냥 십이라고 이, 이, 여기서는 그냥 읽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? 십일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진법의 수 일, 이 이렇게 해서 십이가 나올 수 있습니까? 못 나오잖아요. 그럼 또 어떻게 돼야 돼요? 자릿수가 또 바뀌는 거예요. 근데 아, 그러면 자릿수가 바뀌어. 잠깐만, 그러면 이십이 돼야 되는데, 근데 이십도 못 되잖아요. 이가 또 나오니까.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그 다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일, 영, 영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아, 자, 그러면 생각해 보자고요. 자, 한 자리 이거, 두 자리 이거, 세 자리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겠죠. 그러면 다섯 자리의 수 중에서 가장 작은 게 뭐겠어요? 그러니까 그럼 뭐긴 뭐예요? 이거죠. 이렇게 되겠죠. 그럼 가장 큰 건 뭐겠어요? 전부 다 일인 거. 이렇게 되겠죠. 아하. 자, 그러면 십진법의 수가 모두 몇 개냐 그랬으니까 이거 해봐요. 자, 일 곱하기 자, 일, 이, 이의 제곱, 이의 세제곱, 이의 네제곱이죠. 이의 네제곱인 거예요. 자, 그리고 뒤엔 전부 다 영이니까 더할 게 있어요? 없어요? 없죠. 그러니까 이의 사승은 십육이죠. 십진법의 수로 바꿨을 때 십육이라는 거예요. 아하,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음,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? 똑같이 해보죠. 일 곱하기 이의 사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삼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. 왜? 전부 다 일이니까. 자, 그러면 십육 더하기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잖아요. 십, 이십육, 삼십, 삼십일이네요.
자, 그러면 십육하고 삼십일 사이에 십진법의 수가 모두 몇 개냐 라고 묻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. 근데 여기서는 십육하고 삼십일을 어떻게 해야 돼요? 포함해야 돼요. 그렇죠. 십육, 십칠, 십팔, 땡땡땡땡땡, 삼십, 삼십일 이렇게 한 거죠. 자, 그럼 모두 몇 개입니까? 열여섯 개죠. 자, 그래서 답은 일 번이다 라는 거죠.